트바로티 전성기가 열렸다. 티브이씨에이치오에스유엔 미스터트롯에서 트바로티로 주목받은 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화려한 전성기를 맞고 있다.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는 김호중이 팔월 정규 앨범을 발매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번 앨범은 김호중의 유년 청소년, 청년 시절과 팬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았다. 정규 앨범 발매 전 유년 시절에 대한 곡부터 사전 순차 공개될 예정이다. 김호중은 이미 트로트 대세남임을 공고히 했다. 리메이크곡 너나 나나와 지난달 이십팔 일 발표한 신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는 음원 발매와 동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 일 위를 강타하는 괴력을 과시했다. 또 고맙소, 바람남 등 부르는 곡마다 실시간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김호중은 엠비씨 음악중심에서 나보다 더 사랑해요 무대를 꾸미기도 했다. 김호중이 독학으로 성악을 마스터한 뒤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버라이어티한 삶을 산 만큼 음악 외적인 부분에 대한 관심도 높다. 김호중이 출연한 엠비씨 휴먼다큐 사람이 좋다 편은 자체 최고 화제성을 기록했고, 김창옥쇼, 컬투쇼, 뉴스브리핑, 스탠드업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김호중을 섭외했다. 방송 러브콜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 당분간 김호중의 인기는 계속될 전망이다. 이처럼 음악적으로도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김호중 열풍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트바로티 인생을 담은 정규 앨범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다. 소속사 측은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린다 고 당부했다. 사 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플러스 김수미의 밥은 먹고 다니냐? 에는 천상의 목소리로 대한민국을 사로잡은 트로트 열풍의 주인공 김호중의 진솔한 이야기가 전파를 탄다. 영화 파파로티의 실제 주인공으로 성악을 전공한 김호중이 트로트에 도전한다는 것부터 화제가 됐다.
탄탄한 기본기와 풍부한 성량, 섬세한 감성을 두루 갖춘 김호중은 예선전 진으로 출발해 최종 사 위로 경연을 마무리 지었다. 김호중은 도전을 하러 미스터트롯에 왔고 그 도전을 잘 마무리 지었다고 생각한다. 라며 누구나 왕관 혹은 진에 대한 꿈을 꾸고 미스터트롯에 왔을 것이다. 저도 미스터트롯에 와서 일 위를 하는 상상을 했지만 어느 순간 그 부담감이 자연스럽게 없어졌다. 고 말했다. 김호중은 하나의 트로피보다 팬들의 트로피를 얻었다고 생각한다. 고 팬들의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김호중이 미스터트롯으로 화제를 얻으면서 그의 과거도 덩달아 주목받았다. 학창시절 문제아였던 김호중은 할머니의 유언을 계기로 조폭 세계를 벗어나 성악에 빠졌다. 자신에게 노래라는 새로운 꿈을 안겨준 김천예술고 은사를 생각하며 부른 마지막 노래 고맙소는 큰 울림을 선사했다. 김호중은 과거의 스토리가 부각되는 것에 대한 부담을 묻자 내 이야기로 용기나 희망을 준다면 괜찮다 고 말했다. 김호중이 돌아가신 할머니를 회상하며 눈물을 흘렸다. 두 사람은 미스터트롯 출연 당시 올하트를 기록했던 태클을 걸지마, 돌아가는 삼각지를 연창해 국밥집을 뜨겁게 달군다. 이어 김호중은 방송 전후 달라진 주변 반응에 대해 하늘과 땅 차이다. 시장에 갈 때마다 가게 사장님이 모두 뛰어나와 먹을 것을 챙겨준다. 며 얼떨떨한 기분을 전한다. 이날 김호중은 돌아가신 할머니와의 가슴 아픈 일화를 방송 최초로 고백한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부모님이 이혼하며 할머니 손에 자랐다고 밝힌 김호중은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저 역시 후회하는 한 사람이라고 조심스럽게 말문을 연다. 김호중은 부모님이 여덟 살 때부터 부모님이 제 곁에 안 계셨다. 이혼은 아니다. 그냥 집을 나가셨다. 어머님이 제가 여덟 살 때 가출을 먼저 하시고 아버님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가출을 하셨다. 고 고백했다. 그 후 이십오 년 만에 어머니를 만났지만 이미 가슴엔 원망만 가득 찼던 상황. 만나고 난 뒤의 생활이 사실 또 저를 힘들게 했다.
이어 김호중은 가장 후회되는 일화로 할머니와 떨어져 살았던 예고 시절 혈변을 본다는 할머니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겨 전화를 끊었던 사연을 털어놓는다. 할머니는 그 후 김호중의 곁을 떠난다. 할머니에 대한 죄송스러운 마음에 입관식도 보지 못했다. 며 김호중은 결국 눈물을 쏟는다. 또한 김호중은 유학 이후 무대에 서지 못해 배고팠던 이십 대를 회상한다. 에스비에스 스타킹에 출연해 고딩 파바로티라는 별명을 얻으며 상승가도를 달렸던 김호중은 당시 방송을 통한 후원으로 유학길에 올랐다고 전한다. 김호중은 독일 프랑크푸르트 공항의 첫 공기를 잊을 수 없다 며 회상에 잠긴다. 하지만 막상 가난한 주머니 사정으로 바게트빵과 파스타면만 먹었다 고 고백해 주변을 안타깝게 한다. 이어 부푼 꿈을 안고 귀국했지만 행사장을 돌아다닐 수밖에 없었던 비화를 공개한다. 그는 유학도 다녀왔으니 공연이 많을 줄 알았다. 하지만 이미 고딩 파바로티는 잊히고 없었다 며 생계를 위해 팔 년 동안 돌잔치와 결혼식장에서 노래를 불렀던 무명 시절을 털어놓는다. 김호중은 미스터트롯 당시 기싸움에 대해서도 언급한다. 남자들의 기싸움 대단했을 것 같다 는 질문에 곧바로 수긍한 그는 류지광을 비롯해 출연자들의 비주얼 때문에 주눅 들었다고 밝힌다. 이에 류지광은 오히려 호중이 노래를 잘해 기가 죽었다 고 속마음을 밝혀 녹화장을 훈훈하게 만든다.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조항조의 고맙소를 열창한 김호중은 울지 않았다. 선생님께서 앉아 계셨다면 아마 더 부르기 힘들었을 겁니다. 자식 같은 저 녀석이 잘하고 있나 또 이래 쳐다보고 계셨겠지요. 코로나 감염증으로 인해 가족만 초청한 무관중 결승 무대. 성악가의 길을 열어주고 유일한 가족이 돼준 김천예고 서수용 선생님은 대구 경북 지역에 있어 서울로 올라오진 못했다.
일곱 명의 결승 진출자 중 가족 없이 결승을 치른 건 김호중이 유일했다. 어릴 적 헤어진 부모님은 각각 새 가정을 일궜다. 최종 사 위, 진선미 안엔 들지 못했지만 그가 천상의 목소리로 우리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는 동안 팬들은 김호중의 오랜 응어리를 토닥여줬다. 국민가왕 트바로티 김호중이 트롯 전성시대 주역으로 확고한 위상을 구축하고 있다. 팬들의 헌신적 성원과 국민의 사랑에 힘입어 무서운 기세로 인기탑을 향해 질주하고 있다. 김호중은 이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쇼 음악중심에 출연, 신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 무대를 꾸몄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사 위에 오른 김호중은 다양한 프로그램 출연은 물론 신곡 발표 등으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김호중의 인기를 증명하듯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시청률과 화제성이 껑충 뛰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김호중은 방송 출연과 함께 음원 발매 등의 활동을 함께 하고 있다.